자, 이번에는 인천팀을 모시겠습니다. 두 분 소개해 주십시오. 네.
정일영 우리 연수을 후보님은 그 인천국제공항공사 사장을 하시다가 영입이 돼서 민경욱 <laughs> 이란 분하고 경합 중인 분이고.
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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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대가 민경욱 후보. 민경욱 후보가 세요.
예, 세요.
예, 세요.
세.
<laughs>
<laughs> 그렇게 센 것보다요. 그 한 명이 또 있어요.
그렇죠.
또 있어서 예, 예,
합치면 이기는데 그거 단일화 안 되죠. 안 됩니다.
예, 예, 단일화는 안 됩니다.
예. 또 되게 생겼어. 이러다가.
아, 안 돼요. <laughs> 그 민 후보는 내려오고 있고요. <laughs> 추세치가 둘이 똑같아요.
예.
소수점까지. 저하고 민경욱하고.
오.
이게 뭐 한 며칠 사이에도 막 계속 바뀝니다. 지금.
후보님도 오늘 프로필을 쭉 보거든요. 영국 리즈 대학 박사, 취득이 아니라 수료.
잘못됐어요.
그래요?
취득.
취득입니까?
박사학위 받은 겁니다. <laughs> 적어놨는데.
박사 과정 수료라고 돼 있어가지고 이런 거는 안 싣는 게 낫지 않나?
아니에요.
이렇게. <laughs> 비장의 무기 같은 거 있어요?
안 돼요. 자간 거기는 꺾입니다.
네. 아, 그냥 안 돼요?
없어요. 예, 무조건 안 돼요.
<laughs>
<laughs> 밤에 투표를 하면 한 90대 10으로 이길 것 같아요. 밤에 이제 식당이나 뭐 이렇게 약주 한 잔 드시는 분들은 한결같이 그 친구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된다.
아,
그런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.
선거 처음 해보시죠?
예.
<laughs>
<laughs>
첫 도전에서 민경욱 후보를 꺾으면 진짜 화제의 인물 될 수 있는데.
제가 제 비밀 전략 하나만 말씀드릴게요. <laughs> 끝나기 전에.
<laughs> 믿을 수는 없는데, 예. <laughs> 말씀하시죠.
<laughs> 오늘 지금 이제 현수막에 이길 사람 밀어주세요. 왜냐하면은요, 진보표가 사실 더 많아요. 이재명 후보하고 지금 나눠져 가지고
이렇게 플래카드를 쓸 때 제발.
제발, <laughs> 제발, 제발 저한테 <laughs> 제발 밀어주세요.
<laughs> 네. 제발 저한테. 제발.
<laughs>
부산팀 한 푼 주십시오 이런 분들 나왔는데 여기 또 한 푼 주십시오 팀이 나왔네. 예, 마지막으로, 예.
예, 마지막 필승 전략을 잘 제발 <laughs> 저한테 밀어주십시오.
제발.
<laughs> 계속 그렇게 하겠습니다. <laughs> 제발.
아.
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렇죠.